안녕하세요. 저는 한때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공무원 부부였던 30살 후반의 여자입니다. 였던이라고 밝혔던 것처럼 지금은 이혼을 하고 딸과 둘이서 살아가고 있어요. 제 인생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한순간도 조용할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셨고 돌봐줄 가족이 없어서 보육원에서 자랐어요. 보육원에서 지낸다고 학교 친구들이며 어른들이며 제게 손가락질도 하고 불쌍한 아이라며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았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저는 공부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했고 그때부터 공부를 죽어라 열심히 했어요. 우리 다현이는 나중에 뭐 하려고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 아직까진 딱히 하고 싶은 건 없는데 일단 해두는 거예요. 공부를 해야 월급 많이 주는 회사에 다닐 수 있으니까요. 돈 많이 벌어서 뭐 하게? 뭐 필요한 거라도 있는 거야? 저를 무시하는 사람들 코 납작하게 해주고 싶어요. 꼭 성공해서 돈도 많이 벌고 당당하게 살 거예요. 그래, 꼭 그런 날이 올 거야. 원장님이 우리 다현이 성공할 수 있게 매일 기도할게. 부모 없다고 혹은 돈 없다고 손가락질 당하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원장님은 유일한 제 편이었어요. 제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동생들을 조용히 시켜주시고 고3 땐 일부러 독방도 만들어주셨어요. 저는 원장님의 세심한 배려로 코피가 터지도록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원장님, 저 공무원 시험 합격했어요. 공무원 시험 어렵다던데 어떻게 한 번에 합격을 한 거야? 하긴 너 공부하는 거 보면 독하긴 하더라. 진짜 너무 잘 됐다. 그동안 감사했어요, 원장님. 제가 종종 찾아올게요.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어디 가지 마시고 여기에 계셔야 돼요. 당연하지. 내가 갈 데가 어디 있어. 죽을 때도 여기서 죽을 거야. 저는 보육원을 떠나기 전 원장님과 마지막 포옹을 하고 시원섭섭한 마음으로 보육원을 나왔어요. 제가 평일에 공부하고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모은 돈으로 조그만 방을 구했어요. 얼마 안 되는 돈이라 집은 구할 수 없었고 당분간 찜질방에서 지내야 하나 했는데 운 좋게 좋은 집주인을 만났어요. 집주인은 제 사정을 듣더니 짠했는지 보증금을 많이 깎아주셨어요. 공무원 시험 합격 후 주민센터에서 일하면서 악착같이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직원들은 결혼하려고 돈 모으는 거냐고 물어봤지만 저는 결혼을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결혼할 여유는 무슨 연애할 여유조차 없어서 당시 한 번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이번 생에 연애를 할 것이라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집신도 짝이 있다는 말이 있듯이 저한테도 맞는 짝이 있었나 봐요. 그것도 제가 일하고 있는 주민센터에서 말이에요. 맞아요. 저는 같이 일하는 동료와 눈이 맞아 결혼을 했어요. 여기 커피요. 혼자 뭘 그렇게 바쁘게 일해요. 누가 보면 여기 일은 다현 씨가 다 하는 줄 알겠어요. 쉬엄쉬엄 해요. 직원들 쉴 때 같이 쉬고 일할 때 같이 일하자고요.
아, 커피 감사합니다. 그냥 쉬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공무원들은 놀 거 다 놀면서 쉽게 돈 받는다고. 그래서 다들 공무원 하려고 난리인데. 그러니까 다현 씨도 저희 쉴 때 좀 쉬세요. 남편은 매번 직원들이 쉴 때 제게 와서 커피를 건네주곤 했어요. 항상 같이 쉬자면서 제가 하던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고 빈손에 커피를 쥐어주었어요. 저한테 남편은 제 손에 들려있는 따뜻한 커피 같은 존재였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남편을 보면 가슴이 떨리더니 눈도 제대로 못 마주치겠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계속 허공을 보고 이야기하자 내 얼굴을 붙잡고 자신과 눈을 마주치게 하더라고요. 사람 눈을 보고 이야기해야지 왜 계속 딴 곳을 보고 이야기해요? 제가 저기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떨려서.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그렇게 작게 말하면 제가 어떻게 알아들어요? 다시 말해봐요. 방금 뭐라고 했어요? 지성 씨만 보면 떨린다고요. 됐어요? 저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제 얼굴을 잡은 채로 눈만 꿈뻑이더라고요. 그래도 직원들이 간식 사러 다 밖에 나가서 없는 상태라 제 고백을 들은 사람은 남편뿐이었어요. 타이밍 절묘하게 제가 고백을 하고 30초 뒤에 직원들이 우르르 들어오더라고요. 둘이 뭐해? 지성 씨는 왜 다현 씨 얼굴을 붙잡고 있어? 둘이 뭐야 뭐야? 아, 제 눈에 뭐가 들어가서 지성 씨가 불어주고 있었어요. 에이, 그런 거였어? 난 또 뭐 둘이 연애하는 줄 알았지. 둘이 되게 잘 어울려. 맞아요. 두 분 진짜 잘 어울리세요. 가끔 직원들끼리 두 분 사귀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그랬는데. 직원들의 말에 저희 둘은 빠르게 떨어졌고 각자 자리에서 일하는 척했어요. 그날은 어찌나 시간이 느리게 가던지 퇴근까지 2시간 남았는데 마치 2년이 남은 것 같았어요. 저는 퇴근 시간 되면 바로 튀어나가려고 10분 전에 미리 짐을 챙기고 있었어요. 그러다 퇴근 시간이 됐고 그대로 가방을 들고 뛰어나가려는데 남편이 뒤에서 부르더라고요. 저는 그대로 굳어서 대답도 안 하고 가만히 앞만 보고 서 있었어요. 뒤에서 누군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고 남편이 제 옆으로 와서 멈추더라고요. 가만히 서서 뭐해요? 가요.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아, 네네. 가야죠. 그럼요. <laughs> 저는 남편의 말에 어색하게 웃으면서 뒤를 따라갔어요. 남편을 따라 도착한 곳은 회사 근처에 있는 산책로였어요. 남편이 앞에 있는 벤치에 앉더니 자신 옆에 앉으라는 듯 손으로 옆자리를 툭툭 치더라고요. 괜히 민망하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해서 쭈뼛거리면서 남편 옆에 앉았어요. 저 좋아한다고 고백할 땐 언제고 왜 갑자기 저를 피해요?
제가 언제요? 저 좋다고 고백한 적은 없었거든요. 피한 적은 더더욱 없고요. 나 보면 떨리는 게 좋아하는 거 아닌가? 그럼 저 싫어해요? 아니요, 누가 싫어한대요. 그냥 고백한 건 아니라는 거지. 저는 다현 씨가 너무 좋은데. 사실 아까 다현 씨가 떨린다고 했을 때 저도 떨렸어요. 다현 씨 얼굴 잡을 때 제 손 떨리는 거 안 느껴졌어요? 제가 더 떨어서 몰랐어요. 저 다현 씨 좋아해요. 그래서 계속 다현 씨 챙겼던 거고요. 괜찮으면 저랑 사귈래요? 싫다고 거절하면 어쩔 수 없고요. 싫은 거 아니라니까 자꾸 그러네. 저도 지성 씨 좋아해요. 저는 괜히 흙을 발로 차면서 남편의 고백을 받아주었고 그렇게 사내 연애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저희는 연애하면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고 3년 정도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어요. 제가 부모님이 없으니 상견례는 하지 않았고 남편 부모님께 인사드린 게 다예요. 시부모님은 처음 봤을 때부터 되게 따뜻하고 좋은 분이셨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제 친부모처럼 느껴질 만큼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저희가 도착했다는 소식에 시부모님께서 버선발로 달려나와서 저를 안아주셨죠. 아이고, 우리 며느리 왔어? 신혼여행은 재밌었고? 네, 너무 재밌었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오시면 좋았을 텐데 다음에 저희 휴가 때 같이 가요. 가보시면 분명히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 그래. 다음에 우리 꼭 같이 가자꾸나. 어여, 들어와. 춥지? 우리 며느리 춥겠다. 얼른 들어와. 옷을 왜 이렇게 얇게 입고 왔어? 엄마, 아빠, 나도 여기 있거든? 누가 보면 다현이가 엄마 딸인 줄 알겠어. 그래, 다현이가 내 딸이야. 어쩔래? 얼른 들어와. 내가 밥 해놨으니까. 저는 그런 시부모님을 저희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고 남편보다 더 효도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시어머니는 애교 많은 저를 좋아해 주시고 시아버지도 아들인 남편보다 저를 더 좋아하셨어요. 호칭도 며느리에서 딸로 바뀌었고 저도 어머님 아버님에서 엄마 아빠라고 바뀔 정도로 잘 지냈어요. 시집살이도 전혀 없었고 오히려 시어머니께서 자처해서 며느리살이를 하셨어요. 그렇다고 제가 막 어머님을 부려먹는다는 건 아니고 퇴근 시간 다 와갈 때 저희 신혼집에 오셔서 밥도 해주시고 제가 밥 먹는 동안에 집안일도 해주셨어요. 제가 하겠다고 하지 말라면서 시어머니를 말렸지만 도저히 말릴 수가 없었어요. 이렇듯 제 결혼 생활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딱 하나 저희 남편이 문제였어요. 한없이 다정했던 남편은 결혼한 지 불과 석 달 만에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쥐꼬리만한 공무원 월급을 가정이 아닌 오직 자신을 위해 썼어요. 예를 들면 운동을 시작했다면서 200만 원 넘게 돈을 들여서 신혼집을 헬스장으로 만들어버렸고 매달 나오는 상여금으로 운동용품과 운동화, 영양제 등등 전부 남편 본인을 위해서만 썼어요.
남편의 선물은 애초에 바라지도 않았고 생활비라도 보탰으면 했지만 한 번도 생활비를 보탠 적이 없어요. 저는 답답한 마음에 시댁에 찾아가 하소연하듯이 어머님께 쏟아냈어요. 어머님, 오빠가 지금까지 살면서 생활비를 낸 적이 없어요. 항상 제 월급으로 생활하고 오빠는 쓰잘데기 없는 물건만 사면서 돈 낭비하고 있고. 내가 미안하다. 사실은 아들이 고등학생 때부터 사고치고 다녔었어. 그래도 뒤늦게 정신 차려서 공부하려고 하던데 이미 대학은 못 가는 성적이라 우리가 공무원 시험이라도 준비해보라고 했었거든. 아, 그랬어요? 에휴, 말도 마라. 공무원도 우리가 3년 동안 뼈 빠지게 뒷바라지해서 겨우 된 거니까. 철없는 우리 아들을 아무 죄 없는 너한테 맡긴 것 같아서 나는 너만 보면 늘 너무 미안해. 알고 보니 남편은 고등학생 때부터 사고를 무지막지하게 치고 다녔었더라고요. 고3 때 뒤늦게 정신 차려서 공부하겠다고 하는 바람에 이미 대학은 못 가는 성적이고 공무원이라도 하라면서 시부모님이 남편 공무원 준비를 열심히 도와주셨대요. 정신 차리고 직장도 잘 다니길래 결혼하고 나서는 더 잘 살 줄 알았는데 어떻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갔냐며 어머님도 한숨을 쉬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제게 몇 번이나 미안하다고 면목이 없다고 하셨어요. 이게 어머님 잘못은 아니니까 미안해하지 말라고 했죠. 내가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구나. 너를 볼 면목이 없어. 미안해하지 마세요. 어머님이 잘못하신 것도 아니잖아요. 어머님, 저희 어머니 집 근처로 이사하면 어떨까요? 우리 집 근처로? 왜? 마음 같아선 어머니랑 같이 살고 싶은데 어머님이 저희 신경 쓰신다고 피곤해하실 것 같아서 근처에 이사와서 어머님, 아버님 자주 뵙고 쉬는 날엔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하려고요. 그래, 그렇게 해. 나는 너 자주 볼 수 있어서 좋아. 솔직히 지금 집은 우리 집이랑 멀긴 했어, 그지? 저는 시부모님이 너무 좋아서 원래 살고 있던 신혼집을 팔고 대출을 조금 받아서 시댁 근처로 신혼집을 옮겼어요. 저희가 이사 오니 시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멀리 있어도 자주 만났지만 이젠 걸어서 3분밖에 걸리지 않으니 더 자주 만나게 됐어요. 부모님이랑 자주 만나다 보니 남편도 연애 시절 때처럼 다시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부모님께 잔소리 안 들으려고 행동을 조심하는 게 눈에 보였어요. 저희는 신혼을 즐기다 1년 만에 딸을 임신하게 되었어요. 시부모님은 아들보다 오히려 애교 많은 딸이 좋다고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저희 딸이 태어나길 저보다 더 기대하고 기다리셨어요.
그렇게 행복만 넘칠 줄 알았던 저희에게도 큰 불행이 닥치고 말았어요. 제가 출산도 하기 전에 시부모님께서 끔찍한 사고를 당하시게 된 거였죠. 제가 여느 때처럼 일을 하다가 안부 전화 드리려고 아버님께 전화를 했는데 모르는 남자가 다급하게 전화를 받더라고요. 누구신데 저희 아버님 전화를 받으시죠? 저는 구급대원입니다. 지금 아버님께서 사고를 당해 많이 다치셔서 이송 중입니다. 땡땡 대학병원으로 가고 있는데 바로 오실 수 있으십니까? 사고라니요? 무슨 사고요? 잠시만요. 제가 바로 갈게요. 저는 지갑만 챙겨서 근무지 앞에 서 있던 택시를 타고 급하게 병원으로 향했어요. 제발 별일 없으시라고, 도착했을 때 깨어 계시라고 택시 안에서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몰라요. 손으로 허벅지를 얼마나 쳤는지 나중에 보니까 허벅지에 멍이 들었을 정도였어요. 제가 급해 보이니 택시기사님이 고맙게도 엄청 빠르게 달려주시더라고요. 저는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아버님을 찾으려고 무거운 몸으로 응급실 여기저기를 돌아다녔어요. 아버님이 보이지 않아서 아무 간호사나 붙잡고 물어보려고 하는데 응급실 문이 열리면서 누군가가 심폐소생술을 받으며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 뒤에 들어온 사람은 사망했는지 흰 천이 덮인 채로 들어오고 있었고요. 혹시나 아버님이지 않을까 다가갔는데 심폐소생술을 받고 있으신 분이 아버님이시더라고요. 저는 소리를 지르며 같이 들어온 구급대원을 붙잡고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봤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왜 이러는 거예요? 네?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어요. 트럭이 옆 차선에서 끼어드는 바람에 사고가 났는데 어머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사망하셨고 아버님께서는 아직 숨이 붙어 계시지만 위험한 상태예요. 네? 누가 사망했다고요? 어머님이요? 저희 어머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트럭이 급하게 꺾는 바람에 조수석에 앉으신 분께서 제일 피해를 입으셨어요. 그럼 저희 어머님은 지금 어디에 계세요? 그게 지금 바로 뒤에. 아까 심폐소생술을 받으며 들어오던 아버님 뒤에 흰 천이 덮인 채로 들어온 침대 하나가 있었잖아요. 그 침대에 누워 계시던 분이 바로 저희 어머님이셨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흰 천을 걷어서 얼굴을 확인했는데 저희 어머님이 맞으시더라고요. 어머님이라는 걸 확인하자마자 남편이 뛰어왔고 저는 그대로 기절을 했어요. 깨어났을 때 바로 어머님 장례식에 가려고 했지만 안정을 취하지 않으면 뱃속의 아이까지 잘못될 수도 있다는 의사의 말에 어머님 장례식을 지켜드리지도 못했어요. 저는 일주일 정도 안정을 취한 다음 시아버지를 뵈러 갔는데 시아버지는 수술을 했지만 식물인간이 되어 움직이지를 못하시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딸 출산일까지 얼마 남지 않아서 미리 육아휴직을 썼고 식물인간이 된 시아버지를 병간호해드렸어요. 한 달 후 제가 딸을 낳고도 아버님은 여전히 일어설 가망이 없어 보였어요. 그렇게 한 달이 반년이 되었고 반년이 1년이 되었어요.
이제 그만해. 당신 그만큼 했으면 됐어. 이 정도 했는데도 못 깨어나시는 거면 영영 못 깨어나시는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당신 낳아주신 분 아니야? 당신은 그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자식이니까 이런 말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만 포기해. 저는 시아버지와 함께한 시간이 고작 1년밖에 안 됐지만 친부모만큼이나 잘해줬던 시부모님을 도저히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제 친부모처럼 따뜻하게 대해주셨던 분을 또 잃고 나니 세상에 저 혼자 남는 기분이었어요. 그나마 숨이 붙어있는 시아버지라도 잃고 싶지 않았던 저는 임산부의 몸으로 아버님을 간호했었습니다. 공무원 육아휴직 3년을 전부 써서 딸도 키우고 시아버지 병간호도 병행했었죠. 하지만 3년이 지나도 시아버지는 깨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저는 다른 근무지로 복직해서 딸을 키우며 시아버지를 케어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끔찍한 사고로부터 5년이 지났고 결국 시아버지는 식물인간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던 그날 제 세상이 무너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무슨 정신으로 장례식을 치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그때 생각해보라고 하면 기억이 통째로 날아가고 없어요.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정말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서 그 일 때문에 더 기억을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 남편은 장례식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안방에 들어갔다 나오더니 제 얼굴에 종이를 던지더라고요. 주울 기력도 없어서 떨어진 종이를 내려다보니 합의이혼서라는 5글자가 떡하니 적혀 있는 거예요. 합의이혼서? 이게 뭐야? 이걸 갑자기 나한테 왜 던져? 그것도 얼굴에. 적힌 그대로야, 합의이혼서. 우리 이혼하자. 이미 내 인적사항은 다 적어놨어. 당신 거만 적으면 돼. 갑자기 이혼이라니? 내가 당신이랑 왜 이혼을 해야 하는데? 나 잘못한 거 없어. 네가 잘못한 건 없지. 근데 더 이상 너랑 살기 싫더라고. 그냥 너가 싫어졌어. 같은 공간에 있는 것도 한 공간에서 같은 공기를 공유하는 것도 싫다고. 뭐? 아니 그게 무슨... 네 성격에 질렸어. 성격뿐인 줄 알아? 너 저기 가서 거울 좀 봐봐. 네 지금 모습을 보라고. 너 뚱뚱하고 자기 관리 안 하는 사람이라 너무 싫어. 남편은 혐오스럽다는 표정으로 저를 보면서 제 가슴에 비수를 마구 꽂았어요. 시아버지 돌아가시기 전까지만 해도 잘해줬던 사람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태도가 돌변해서 제게 이혼하자고 하는데 너무 화가 났어요. 너는 자기 관리를 그렇게 잘해서 똥배가 튀어나왔니? 너 어디 가서 웃지 마. 턱 두 개 되니까. 누가 누구한테 자기 관리를 안 한대?
나 너랑 이혼 안 해. 아니, 못해줘. 괘씸해서 이혼 못해준다고. 야, 너 말 다 했어? 뭐가 어쩌고 어째? 아직 할 말 더 남았다. 어쩔래? 너 노안이라 50대로 보여. 내 친구가 전에 그러더라. 시아버지랑 장 보러 왔냐고. 그러니까 너나 관리해. 그리고 내 집에서 나가줄래? 이 집 내가 산 거거든? 저는 소리를 지르면서 합의이혼서를 남편이 보는 앞에서 찢어버렸어요. 남편이 저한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찢은 종이를 남편 얼굴에 던졌어요. 그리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면서 남편을 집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근무지가 달라서 남편 볼 일이 없으니 뒷일 생각 안 하고 막 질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며칠 뒤 옛날에 같이 일하던 동료 직원한테 오랜만에 연락이 온 거예요. 지금 자신이 저희 남편과 같은 주민센터에서 일하고 있다면서요. 다현아, 잘 지내? 육아휴직 썼다가 복직했다며? 나도 육아휴직 1년 쓰고 복직했는데. 아, 진짜? 둘째 안 낳을 거라고 하더니 결국 낳은 거야? 근데 다현아, 내가 왜 전화했냐면 이번에 내가 복직한 주민센터에 너네 남편이 있더라. 근데 너네 남편이랑 막내 여직원이 조금 이상해서 말이야. 왜? 무슨 얘긴데 그래? 말해봐. 아무래도 너네 남편이랑 막내 여직원 사이에 뭔가 있는 것 같아. 단둘이 대화하는 걸 우연히 들었는데 사이가 너무 좋아서 불륜같이 느껴지는 거 있지? 뭐? 확실해? 이미 내가 여기로 발령 오기 전부터 센터 내에서 둘이 사귄다는 소문이 돌았었대. 나도 이건 다른 직원들한테 들은 얘기라 확실하진 않아. 좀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아. 소정아, 미안한데 내가 부탁 좀 할게. 혹시나 둘 사이에 이상한 낌새가 느껴지면 바로 나한테 연락 좀 줘. 진짜 미안해. 동료에게 부탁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두 사람이 내연 사이가 확실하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알고 보니 남편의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길 기다리면서 그동안 저 몰래 바람을 피고 있었더라고요. 몰래 막내 여직원이랑 만나다가 시아버지가 돌아가시자 그 여자와 같이 살려고 저한테 이혼을 요구한 것이었죠. 내가 둘이 이야기하는 거 똑똑히 들었어. 막내가 너네 남편한테 왜 이혼 안 하냐고, 아버지 돌아가시면 자기랑 산다고 하지 않았냐면서 빨리 이혼하라고 하더라. 어쩐지 장례식 마치자마자 내 얼굴에 이혼서를 던지더니 뒤에서 구린짓 한다고 그랬던 거구만. 소정아, 나 부탁 하나만 더 해도 될까? 어떤 건데? 말만 해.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줄게. 직장 내에서 둘이 구린짓 하는 게 보이면 증거 좀 모아줘. 합의 이혼? <laughs> 웃겨. 이혼 소송에다가 상간녀 소송에다가 할 수 있는 소송 다 할 거야. 옛 동료 직원은 전 남자친구가 바람핀 전적이 있어서 이런 거 절대 봐주면 안 된다고 자신의 일처럼 열심히 증거를 모아줬어요. 저는 옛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둘의 불륜행각 증거를 모을 수 있었어요. 시아버지 간호하는 내내 남편은 조강지처를 버리고 바람을 폈다는 사실을 제가 안 이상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었어요. 저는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증거들을 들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이 정도 증거로는 어떤 고소가 가능한 거죠? 할 수 있는 고소는 다 할 거예요.
남편이랑 상간녀가 공무원이라고요? 두 사람 다 공무원 품위유지 위반으로 행정소송 걸 수 있겠고요. 민사소송으로 남편에겐 이혼소송, 상간녀에겐 상간녀 소송 걸 수 있겠네요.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할 수 있는 건 다 해주세요, 변호사님. 이 정도 증거면 충분하긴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걸 증명할 증인은 있으세요? 당연하죠. 증인 있어요. 옛 동료가 남편이 일하고 있던 주민센터 여직원들에게 상황을 설명했고 평소 둘을 안 좋게 보던 여직원들은 본인 일처럼 친히 증인으로 나서줬어요. 둘이 매번 노닥거리느라 일도 열심히 안 했었던지 센터 내 대부분의 직원들이 전부 혀를 끌끌 차며 저를 응원해 주셨어요. 다행히 여직원들의 증언이 불륜 사실을 뒷받침할 증거로 정상 참작되었고 결국 남편과 상간녀는 중징계로 공무원에서 파면됐어요. 그리고 남편과 길고 긴 이혼 소송 끝에 위자료와 양육비를 받으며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괘씸한 전 남편은 이혼 후 단 한 번도 딸을 보러 오지 않았고 연락조차 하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아무 연락도 없는 편이 제게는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저는 딸아이가 유치원에 입학할 때쯤 시부모님이 살던 시골 주택에 들렸어요. 예전에 시어머니께서 살아계실 때 딸아이가 크면 쓰라고 주신 옛날 피아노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 피아노가 기억이 나서 보러 간 거였거든요. 딸이 피아노를 보고 좋아서 방방 뛰다가 실수로 피아노 의자를 넘어뜨렸는데 거기서 시어머니께서 제게 쓴 자필 편지가 있는 거예요. 다연아, 못난 우리한테 와줘서 너무 고마워. 만약에 우리가 잘못돼서 세상에 없거든 너가 이 집에서 살아줬으면 한다. 소중한 내 딸, 항상 고맙고 미안하다. 시어머니는 시골집을 제게 상속하겠다는 유언장과 함께 공정증서를 남겨두셨어요. 사람 목숨이라는 게 언제 갑자기 죽을지 모르는 것이니 어머님께서 미리 남겨두신 것 같았어요. 저는 변호사를 만나 고인이 되신 시어머니의 명의로 된 시골집을 상속받을 준비를 했어요. 저희 어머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이렇게 유언장이랑 공정증서를 남겨놓고 돌아가셨어요. 어머님 유언장처럼 제가 어머님의 집을 상속받을 수 있나요? 보통은 며느리가 상속을 받기 힘들어요. 하지만 시아버지를 끝까지 병간호한 것으로 기여받을 수 있긴 해요. 제가 서류 정리해서 가정법원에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변호사가 하라는 대로 필요한 서류들을 발급받아서 제출했어요. 그 뒤로는 변호사께서 알아서 하신다고 하셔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전 남편이 돈 냄새를 맡고 제게 연락을 했더라고요. 너 우리 엄마 집 상속받아? 네가 왜? 네가 왜 우리 엄마 집을 상속받는데? 우리 엄마랑 피도 안 섞인 남주제에 왜 네가 받냐고!
그럼 네가 받아야 되니? 양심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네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봐. 그동안 시부모님한테 네가 어떻게 했는지. 내가 뭘 어쨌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한 게 죄야. 살아생전 부모한테 효도 한번 안 했으면서 어디서 재산 받아갈 생각을 해. 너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 마. 알겠어? 저는 혼자서 시아버지 병간호한 것이 인정되어 어머님이 남기신 시골집을 상속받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전 남편은 이 판결을 인정하지 못하겠는지 제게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걸었더라고요. 다행히 1심과 2심 전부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5년도 더 넘어서 남편이 패소를 했고 현재 저는 넓은 시골집에 이사와서 딸과 함께 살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따라 제게 모르는 번호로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혹시나 남편일까 싶어서 안 받으려다가 고민 끝에 받아보면 죄다 부동산 직원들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하늘부동산입니다. 혹시 이다연 씨 맞으실까요? 네, 제가 이다연인데 부동산에선 어쩐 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죠? 다름이 아니라 이다연 씨가 현재 살고 계신 집 주변에 재개발이 돼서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다른 사람들이 돈을 조금 더 얹어서 이다연 씨 집을 사고 싶다고 하는데 혹시 파실 생각 있으신가요? 그래요? 아니요, 저는 팔 생각 없습니다. 이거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이다연 씨 집 위치가 너무 좋아서 현재 땅값에서 30% 더 얹어주시겠다고 하시는데 정말 생각 없으세요? 이거 놓치면 언제 또 기회가 올지 몰라요. 저는 얼마를 더 얹어주든 팔 생각 없어요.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부동산에서 계속 집 팔라고 연락이 왔지만 시어머니께서 제게 유언으로 딸아이와 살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시어머니 유언대로 절대 팔지 않고 딸이 어른 될 때까지 여기서 살 예정이에요. 제가 죽는 순간에도 어머니 집에서 눈 감을 생각입니다. 다행히 딸이 치료를 열심히 받은 덕분에 지금은 자폐증이 그리 심해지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자폐증은 완치가 없다 보니 다른 아이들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그래서 유치원에 보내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 걱정과 달리 순박한 시골 아이들이 저희 딸을 잘 챙겨주더라고요. 아이들에게 너무 고마워서 가끔 저희 집에 초대해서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고 있어요. 저는 앞으로 저희 딸을 위해서 살려고 해요. 제게 가족이자 1호 보물은 딸이에요. 늘 지금처럼 건강하게만 자라주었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가 제 사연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